아, 오늘 부산의 열기가 아주 nice합니다.
아주 뜨겁죠? 아니죠? 아주 nice! 네. 역시 매년 부산에서 아시아송 페스티벌이 열리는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.
네. 맞습니다. 자, 그럼 열기를 한번 다시 확인해 볼게요. Say yeah!
아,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크게 따라해 주실 수 있나요?
Say! 아까 같이
오케이, 오케이.
Say yeah! Say yeah! Yeah!
Yeah! Yeah!
Say yeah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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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!
Yeah!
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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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y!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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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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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
야,
호시형. 네.
역시 부산입니다.
네, 원래 이런 호시형 애드립 원래 잘 받아주기 힘든데 부산 시민들께서 굉장히 잘 받아주셔서 네, 좋습니다.
너무 잘해주시네요. 네.
우리 조신아 씨, 네. 어때요? 기분이 어떠세요?
아주 nice합니다.
네. <laughs> 그래요? 그렇죠, 그렇죠. 빅민 씨는 기분이 어떠세요?
저요?
뭔가 굉장히 색다르고 정말 unique한 답변이 나올 것 같은데.
네네. 우선은 여러분 오래 기다리셨죠? 예, 저희도 여러분 만나고 싶어서 오래 기다렸습니다. 그만큼 저희가 이제 무대 할 건데 힘차게 응원해 주시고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정말 여러분들 정말 울고 싶은 일도 많을 텐데 울고 싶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들.
네. 네. 대충 다음 무대에 대한 힌트가 주어진 것 같네요.
네.
자, 그럼 저희 다음 무대 저희 세븐틴의 울고 싶지 않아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. Let's go! 이제 마지막 곡만 들려드릴 것 같은데요. 마지막인 만큼 여러분들이 다 같이 따라해 주시고 열광적으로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마지막 무대는 뭐죠?
자, 마지막 곡은요. 여러분들이 두 손을 이렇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자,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박수 한 번 시작! 박수 두 번 시작!
짝짝!
박수 세 번 시작!
짝짝짝!
박수 네 번 시작!
짝짝짝짝!
우! 우!
짝짝짝짝!
우!
짝짝짝짝!
다 같이!
우! 짝짝짝짝!
자, 역시 우투더상 정말 최고입니다.
네, 그러면 마지막 곡을 끝으로 저희 세븐틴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세븐틴이었습니다. 사랑 세븐틴! 감사합니다.
같이 즐겨주세요.